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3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6장 15절부터 20절까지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27년에 시므이가 디르사에서 7일 동안 왕이 됩니다. 이 시므이가 왕이 되기 위해서 이 엘라를 죽이게 되죠. 그리고 왕이 됐지만 본인은 7일 동안밖에 왕이 될 수가 없어요. 너무나 비참한 왕이 이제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죽이고 왕이 되니 이게 하나님이 원하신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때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이 시므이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게 됩니다. 그리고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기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에 에워쌉니다. 그랬더니 시므리가 그 상황을 알게 됩니다. 성읍이 함락된 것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을 불사르고 그 가운데 스스로 죽게 됩니다. 너무나 비참하죠. 7일밖에 안 됐고 또 스스로가 이렇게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원하는 그러한 믿음 생활이 아니라 본인은 스스로를 위하여 사람을 죽여가면서 왕이 됐기 때문이죠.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가 여로보암의 길을 행하며 여로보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났잖아요. 그걸 행한 겁니다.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다. 그러니까 시므리는 온통 죄투성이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제 북이스라엘 왕을 보면 이제 여로보암, 나답, 바아사, 이제 시므리가 이 엘라를 죽이고 시므리가 왕이 됐지만 7일밖에 이 당 통치하지 못하고 이제 오므리가 왕이 되게 되죠. 그때 이제 북쪽의 선지자 아히야가 경고를 많이 했었고요. 또 예후도 경고를 했었고요. 그런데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엘리야가 나타나게 되고 미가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남유다는 이제 다윗, 솔로몬, 그리고 이제 르호보암, 그다음에 아비암, 아사까지 내려오게 되는 거죠. 이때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잘못된 걸 말씀하시고 나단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스마야 선지자를 통해서 또 아사라, 또 하나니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왕들이 하나님의 음성은 듣지 않게 되죠. 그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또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아십니다. 오늘도 죄 가운데 거하지 않고 정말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 되셔야 그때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내가 왕이 될까 두렵습니다. 시므리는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서 정말 엘라를 죽여가면서까지 왕이 되었지만 마지막은 정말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오늘도 나의 왕이신 주님께 순종하고 주 주님만을 더 사랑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사랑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